안녕하세요. 하남시 국회의원 후보 8번 이현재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8년 동안 빨간 운동화 신고 수첩 들고 하남시 곳곳을 살피고 또 시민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서 민원의 날도 매달 운영해서 시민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역할을 계속해왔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쁜 것은 10년 전에 시작했던 서명으로 시작했던 지하철 5호선이 금년에 완전 개통됩니다. 또한 금년에 많은 과제가 있습니다. 9호선도 확정해야 되고 또 GTX D노선, 3호선 이런 과제가 있습니다. 이런 과제 제가 국회 국토위원으로서 쭉 국토부와 함께 논의하고 협의해서 추진해 왔습니다. 이런 사업 제가 마무리해서 하남을 1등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죄송스러운 것은 제가 공천 과정에서 잘못된 공천으로 피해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소속 시민 공천장을 들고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됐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내세운 공약은 크게 보면은 9가지가 되겠습니다. 우선 5호선 지하철은 연내에 완전 개통되고 또 강동 구간은 직교화가 추진되겠습니다. 9호선은 연내 확정시켜서 22년에 착수시키겠습니다. 3호선 지하철 교산 신도시로 들어오는 3호선은 가칭 신덕풍역을 설치할 것입니다. 덕풍 현대 아파트 앞에 설치하고 만남의 광장에 환승센터를 설치해서 그 교통이 상호 연계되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인천공항을 연결하는 GTX-D 노선을 지금 정부에 건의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도 연내에 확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 위례에는 위례 신사선이 송파까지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남까지 연장하기로 해서 추진하는데 현재 용역 중입니다. 이것도 금년에 확정시켜야 되겠습니다. 또한 미사강변 신도시의 선동 IC의 남양주 신도시를 위해서 수석대교를 놓는다고 합니다. 이 수석대교를 선동 IC에 놓게 되면은 그러지 않아도 거기가 만성교통 적체 지역인데 교통정체가 말도 못합니다. 수석대교 6차선 다리를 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선동 IC에는 저는 절대 나서는 안 된다 반대를 하고 있고 다른 대안을 찾으라고 지난 1년여 동안 정부에 촉구를 해와서 시민들과 함께 싸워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교산 신도시 또 이게 참 새로 시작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시가 보상을 통해서 주민들이 내몰리지도 않도록 하는 과제가 해결해야 될 큰 숙제인 것입니다. 우리 원도심은 도시 재생을 해야 되고 종상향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일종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하남시는 일자리가 없습니다. 일자리를 위해서 스타필드 조성 계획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타필드는 미사섬 40만 평에, 미사섬이 120만 평인데 경정장 40, 나무고아원 40, 또 북측에 40인데 40만 평의 대규모 상설 공연장, K-팝 우리 한류 스타들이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공연장이 없어서 외국분들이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K-팝 상설 공연장, 잠실 운동장 크기의 전천후 공연장을 만들어서 외국 관광객이 와서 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스타월드를 추진하고, 동시에 이러한 K-팝이 공연하는 것을 영상화할 수 있는 영상 미디어 존도 만들고 레저 스포츠존도 만들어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는 한 10조가 투자됩니다. 40만 평에. 그렇게 되면 일자리가 5만 개 생기게 됩니다. 보통 개발을 하게 되면은 그 지역 주민을 쫓아냅니다. 이제는 그런 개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주민 참여용으로 해서 거기 사시는 미사섬에 사시는 680여 대 세대들은 상가를 또는 아파트를 선분양해서 함께 더불어 주민도 참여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이러한 스타월드를 조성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랜 동안 연구 검토했습니다. 환경부하고도 자문도 받고 국토교통부 자문도 받고 문광부도 장관께 이러한 우리 관광산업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여러 가지 대안 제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런 사업을 되는 것은 스타월드가 만들어지면은 하남의 스타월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스타월드고 아시아의 아주 명소가 되는 스타월드입니다. 세계적인 스타들이 와서 우리 한류 스타와 함께 여기서 공연을 하고 그러면 많은 관광객이 스타월드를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남의 브랜드 가치 높이고 이런 걸 위해서는 교통 인프라가 필요한데 방금 전 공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5호선, 9호선, 3호선, GTX-D를 이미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 인프라는 아주 사전에 우리가 준비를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스타월드를 만들어서 우리 좋은 질 좋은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서 하남시가 수도권의 제일 또 세계 중심 시가 되도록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금년 내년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많은 공약, 특히 우리 5개의 지하철이 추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5개 지하철 광역교통계획이 금년에 만들어지고 또 시행계획도 금년 내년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5개 5호선을 비롯해서 9호선, 3호선, GTX-D, 위례신사선 5개 지하철을 위해서 제가 국토교통위원으로서 국토교통부 장관과 함께 논의하고 협의하고 추진해 왔습니다. 이 광역교통계획에 금년 내년 만들어지는 계획에 반영이 안 되면은 전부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추진해온 제가 이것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완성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으면 하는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우리 수석대교도 남양주에서 선동 IC로 오는 6차선 수석대교 다리도 이제 아마 상반기 중에 확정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선동 IC의 6차선 수석대교가 확정된다면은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교통 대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을 시급히 확장하는 것도 금년 상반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교산 신도시도 이제 조만간 현장 조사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민들께서는 일방적으로 쫓겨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주민들께서는 시가보상받고 생계대책 마련을 아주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급한 현안들을 정리함에 있어서 아무래도 제가 국회 국토교통위원으로서 이미 추진을 해온 제가 초선 의원이 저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당선이 되면은 3선이 돼서 국토교통위원장이 되면은 이 일을 원활하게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추진한 일 마무리해서 하남시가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유권자 여러분에게도 시민 여러분에게도 당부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얼마나 코로나로 힘드십니까? 정부가 안이한 대응이 코로나를 확대시켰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은 정말로 위대하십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이 코로나에 대비해서 거리두기, 손 씻기, 마스크 하기를 스스로 잘 실천하셔가지고 우리 코로나를 그래도 잘 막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이 스스로 이제 국가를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코로나를 지켜나가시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시민 한 분 한 분께 각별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평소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국회의원의 모델을 만들고 싶습니다. 항상 시민과 소통하고 시민의 존경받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되고, 또 검증받은 저 8번 국회의원 후보 이현재가 벌려는 일도 완전히 마무리해서 야, 일도 잘한다 하는 그러한 평가도 받고 싶습니다. 이런 일을 함에 있어서는 초선으로는 아무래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3선이 돼서 국토교통위원장이 된다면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일을 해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검증받고 8년간 일을 해본 저 이현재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에서 정책위 의장도 맡았었고 또 국가 경제를 총괄하는 기획재정위원회 간사도 맡았었습니다. 현재 국토교통위원으로서 우리 하남과 관련된 국토교통부 LH 관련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반 일을 함에 있어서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벌린 제가 추진해온 8번 이현재 제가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에게 꼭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8번 이현재 국회의원 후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